여러분, 이번 주 주말에 제가 어디 가는지 아세요? 솔로 파티 가요, 솔로 파티! 모리녀라고 인플루언서 분이 있는데 릴스 보다가 그분이 솔로 파티 한다는 사실을 제가 깨달았거든요. 그걸 가요. 근데 문제는 최근에 엄마를 보러 갔다 왔잖아요, 고향에. 엄마가 진짜 밥을 너무 많이 먹였어요. 살이 쪘어요. 납작한 배로 갔는데 볼록한 배로 돌아왔다 이 말이죠. 자기 관리가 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운동이랑 피부 관리를 좀 이를 악물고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진짜 맨날 말하듯이 저 진짜 이제 연애 좀 해야 되거든요. 연애를 좀 해야 되니까 여러분도 좀 서포트를 해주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잖아요? 피부는 어떻게 그렇게 좋은지, 그렇게 처먹는데 뱃살은 어떻게 그렇게 없는지, 그런 거를 오늘 자기관리 컨텐츠에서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루틴 보여주면 토를 다는 애들이 있어요. 토 달기 전에 해보세요. 저도 노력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한 540번 정도 고민했거든요. 제가 또 밖에 나가면 아이거든요. 제발 알아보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일단 운동부터 갈게요. 공복 상태고, 원래 같으면 제가 그린 주스에 프로틴 섞어서 먹는데 케일이랑 파인애플 사는 거 깜빡해가지고 약간 저혈압이 있거든요. 완전 빈속엔 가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급한 대로 이런 거를 챙겨 먹습니다. 하나 타서 먹고 가겠습니다. 갔다 올게.
후. 가슴 조금 더 앞으로 마중 나오십시오. 그렇죠.
피부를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좀 빨간 거 보여요? 약간 그날이 다가오고 있어서 내가 봤을 때 뭐 날라고 그런 것 같거든? 이거를 파워 진정을 좀 시켜봐야 돼요. 심각한 작업에 들어갈 거니까 장난칠 생각하지 말고 진지하게 보세요. 아니요. 제가 지금 운동을 갔다 와서 열감을 빨리 내려야 뭐가 안 나거든요, 피부에. 피부 관리의 포인트는 너무 높은 열을 주면 안 돼요. 그거 빨리 가라앉히냐 안 가라앉히냐 이제 그걸로 나뉘는 거지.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토너 패드 같은 거를 냉장고에 넣어놓거든요. 세수하자마자 빨리 이걸 올려줍니다. 쌈무 마냥 이렇게 붙여줍니다. 붙일 때는 이제 이쪽 붙여주면 착 달라붙어요. 이렇게. 아침에 이걸로 안 닦잖아요? 그러면 양치 안 한 기분이야. 닦기만 해도 촉촉합니다, 아주. 제가 원래 화이트헤드 부자였거든요? 여기 사진 보시면 피부가 원래 좋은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항상 얼굴이 거칠고 화장을 해도 들뜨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갓 20살 될 무렵에 이런 토너패드 제품이 나왔어요. 가장 처음 접한 토너패드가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라고 이게 나왔었어요, 그때. 그래서 뭐 광고에서 뭐 각질 관리를 해야 피부결이 좋아진다 뭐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속는 셈 치고 샀는데 그때 이후로 아직도 쓰고 있어요. 이거 진짜 500통 넘게 쓴 것 같아. 격자무늬 있잖아요? 이걸로 각질 관리를 했는데 화이트헤드가 싹 사라졌어요. 저 피부결 진짜 좋거든요? 제가 뭐 메이크업 받으러 가거나 항상 하는 말이 진짜 결이 너무 좋대요, 피부결이. 화장이 그냥 피부에 거의 스폰지처럼 쩍쩍 흡수가 되니까 이게 진짜 중요해요. 저만의 꿀팁이 하나 있는데 밤에 바세린을 입술에 진짜 엄청 듬뿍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이제 각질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걸로 이거 이렇게 살살살 닦아주잖아? 그게 또 키스를 부르는 입술이 되거들랑요. 여튼 이거는 제가 20대 초반부터 진짜 완전 애용하던 아이템입니다. 아마 제 영상 잘 챙겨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맨날 얼굴에 쌈무 붙이고 있죠? 이거예요, 그게. 트러블이나 이런 게 안 날라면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런 순한 제품으로 관리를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막 희한찬란한 거 안 해도 돼! 알겠어요? 아, 오토바이 되게 시끄럽네. 첩첩. 전 겨울에는 이걸 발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페어 크림. 토너 패드를 안 하면 뒤에 하는 이 크림 루틴들이 흡수가 안 되는 기분이에요. 완전 화사해졌잖아.
를 받을 때는 나댈 수가 없으니까 아주 그냥 조용히 좀 있겠습니다. 알겠죠? 나도 조용히.
언니 본 거 같은데?
아, 그래요?
언니 먹방 찍지 않아요?
어, 맞아요.
너무 예쁜 나의 니. 드디어 저녁입니다. 저녁에는 이제 자기 전에 피부한테 일용할 양식을 줘야 돼. 저녁에는 조금 더 이제 과정을 추가하겠습니다. 패드로 한번 싹 앰플까지 앰플을 짜줍니다. 아주 발림성이 부드럽다 못해 아주 슬라이드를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팩 안 붙이면 그 범죄인 거 아시죠? 이거 붙이고 빨리 발 닦고 자겠습니다. 아, 자기 전에 잠깐. 이거 제가 또 노동부들을 위해 초초초 특가로 들고 왔거든요. 이게 원래 가격이 24,000원이에요. 아, 그거 좀 비싸잖아. 이거를 할인받아서 15,900원. 근데 노동부들만 6,000원 추가 할인 쿠폰을 줘서 한 통에 9,900원에 들고 왔어요. 이 정도 돼야지. 박수. 그리고 우리 노동부들, 제가 구독자 이벤트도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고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까지 확인해. 알겠어? 내가 들고 왔다잖아, 이벤트. 제가 광고주들이랑 얼마나 싸운 줄 알아요? 이벤트 때문에? 빨리 팩을 붙이고 디비 자러 가겠습니다. 저 진짜 너무 피곤해요. 제 얼굴을 보시면 알 거예요. 빨리 이거 하고 잘 거고요. 깨우지 마세요. 중간에 만약에 제가 노동부 때문에 깬 거면 30대 때까지 미혼인 거 그쪽 때문이에요. 내일 봐.
아니, 저거 맞박 왜 저래?
일어났어?
진짜 최악이야.
내가 아침밥 해줄게.
전에 가장 먼저 급하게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랄부터를 깎아야 돼요. 새끼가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 자라기 때문에 이런 신중한 자리에 갈 때는 진짜 빨리 깎아야 돼요. 웃지 마세요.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 남편 만나러 가요. 제가 솔로 탈출을 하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영원한 제 세컨니까요. 괜찮아? 별로야? 어떤 색깔? 글로시한 거? 이건? 이거 예뻐? 아, 왜 자꾸 제 입술만 쳐다보시는 거예요? Like, 빡빡빡! 키스 주의다 오늘 진짜. 키스 주의 보세요. 이렇게 입었어요. 아, 바지는 이런 거 입었고요. 얼굴은 이래요. 한번 <laughs> 결혼에 골인해 볼게요. <laughs> 귀걸이까지 했어요. 어머니, 제가 꼭 한번 오늘은 사위를 만들어 올게요. 결혼식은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스리랑카랑 한국에 2번 할 테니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가자. <laughs> 제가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살이 안 찌더라고요. 밥 먹는 시간도 까먹어서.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한번 남자친구 사귀어 보려고 이렇게 입고 왔어요. 안경이요? 안 돼요. 안경 벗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laughs> 그럼 벗을까요? <laughs> 많이 이상하죠? <laughs> 아, 진짜 하지 말래도! 긴급 속보입니다. 제가 시간을 6시인데 7시로 다른 행사랑 착각을 해서 7시인 줄 알고 얘랑 낮잠도 좀 자주고요. <laughs> 아주 그냥 여유를 부리고, 아, 여유 부려도 시간이 남아도네 이러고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6시였더라고요. 한 명 더 늦었으면 좋겠다. 피부가 겁나 광나. 이것 봐.
그니까.
호빵맨 같아.
오늘 장난 아니야.
아, 똥 매려요. 안 가고 싶어요. 아, 과민성 대장증후군 있나봐.
그녀를 보내는. 지각했어요.
08이야.
3번이요.
얼마 못 자잖아. 얼마 못 자잖아. 나 내일 2시 일어난다고. <laughs> 초동수가 내 얼굴 보고 사랑스럽다 했다고?
사랑스럽다.
<laughs> 뭐라고? 아니, 걔가 내 맞고 보고 사랑스럽다 했다고?
솔로 파티 갔다 왔어요. 모두가 뭐 기대도 안 했듯이 아무 일 없었고요. 제가 그날 4시간 동안 사람이랑 나눈 대화가 30마디도 안 돼요. 거의 10분 만에 상황 파악을 했고 빨리 친구한테 빠른 연락을 취했고요. 오늘 밤은 압구정에서 보내자. 재밌게 놀다 왔어요. 저는 이제 다시 한번 제 personality에 대해 배우게 됐어요. 저는 다수의 사람들과 앉아있는 것을 매우 힘들어하더라고요. 웬만하면 1대1 소개팅이 나을 것 같고 혹시 저랑 1대1 소개팅 하실 잘생긴 남자분 계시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쪼록 좋은 하루 되세요. 제가 봄에는 꼭 남자와 벚꽃 엔딩을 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고 싶네요.